장담하는데 여러분이 투자에 실패하는 이유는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아무 투자처나 골랐기 때문입니다. 지금 투자를 하고 계시다면 어쩌다 그 투자를 하게 되셨는지 생각해보세요. 아마 대부분은 여러 선택지를 따져보고 한 개를 고르신 게 아니라 어느 날 나타난 한 개의 선택지에 오엑스만 판단하고 선택을 하셨을 거예요. 바쁜 현대인들은 하나씩 따져볼 여유 자체가 존재하지 않으니까. 그리고 인간은 한번 해본 거에서 수익을 내려는 성향이 있어서 점점 그 투자처에 빠져들게 되고, 어떤 투자라도 성공한 사람은 있기 때문에 희망을 갖고 더 깊숙이 들어가게 되죠. 그러다 보면 공부한 시간이 아까워져서 어떻게든 이 투자로 승부를 보려 하게 되고요. 그런데 문제는 모든 투자처는 다 성공의 난이도가 다르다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당연한 거죠. 모든 투자처는 각각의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근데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투자처를 선택하는 방식은 거의 우연에 가깝죠. 그 말은 여러분이 애쓰고 있는 그 투자는 애초에 일반인이 성공하기 아주 어려운 분야일 수 있다는 거고, 그렇다는 건 그 시간을 다른 투자처에 쏟았으면 훨씬 빨리 성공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투자처에 몰빵하기 전에 모든 투자처를 비교 분석하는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한다는 거죠. 분명히 재능이 필요한 분야가 있고 분명히 노력만으로 이길 수 있는 분야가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대한민국에 현실적으로 투자할 만한 모든 투자처를 찾고 아무 재능이 없는 일반인이라면 그중에 어떤 걸 선택하는 게 가장 합리적일지 따져보겠습니다. 일단 투자처부터 찾을 건데요. 일 편에서 바꿔놓기라고 설명했듯이 투자는 돈의 가치가 하락하니 돈을 어떤 물건으로 바꿔놓는 행위예요. 하지만 현대사회에서 바꿔놓을 물건을 찾는 건 쉬운 일이 아니죠. 왜냐하면 바꿔놓은 물건은 나중에라도 다시 되팔 수 있어야 하는데 산업이 발달한 현대사회는 내가 되팔기 전에 바로 공장을 가동해서 새 물건을 공급시켜버리니까요. 그럼 시장에서 새 물건을 팔고 있는 상황에 되파는 제품을 사려는 사람은 없을 거고요. 지금은 전설이 된 허니버터칩을 생각해보세요. 인기가 폭발하면서 되팔려는 사람들까지 생기니 금방 공장에서 물량이 쏟아져 나와 가격을 안정화시켜버렸죠. 그래도 물론 짜장면 가격이 오른 것처럼 뭐든지 삼십 년 정도 보유하면 가격이 오르겠지만 삼십 년 동안 물건을 보존해야 하고 삼십 년 뒤에 수요도 있어야 하니 쉽지는 않을 거고요. 그럼 바로 생산할 수 없는 물건을 찾아야 하는데 뭐가 있을까요? 우주선 비행기 같은 거 바로 만들 수 없는 대신 수요도 적으니 수요 공급이 맞아서 되파는 건 불가능하겠죠. 그럼 뭘까요? 네, 다들 눈치채셨겠지만 건물, 아파트 같은 부동산이에요. 얘들은 아무리 수요가 많아도 만드는데 몇 년이 걸리니까요. 그래서 부동산 투자가 성행하는 투자 종목인 거고요. 좀 더 찾아보자면 공급의 한계가 있는 그 수요에 따라 생산하는 게 아니라 경제 흐름에 따라 생산되는 달러 정도가 있겠네요. 그럼 부동산, 금, 달러 이 세 가지가 있고 우리는 얘들을 물건계라고 부를 거예요. 그럼 비물건계도 있겠죠. 비물건계는 원래는 없었지만 사회가 발전하면서 탄생한 애들인데요. 그중에 투자할 만한 애들은 주식, 채권, 코인 정도가 있겠네요. 그럼 총 여섯 개의 선택지가 나왔는데 이 중에 금, 달러, 채권은 빼고 갈 건데요. 왜냐면 현대사회에는 좋은 투자처가 많이 나와서 얘들을 메인으로 가져가기에 메리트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얘들은 투자보다는 보험의 개념으로 쓰이죠. 많이 상승하진 않지만 경기가 안 좋을 때 역으로 가격이 오르는 등의 특성이 있거든요. 각각의 특성을 다 설명하고 싶긴 한데 시간이 없으니 일단 넘어가고 다음에 기회 되면 설명. 그럼 주식, 코인, 부동산 이렇게 세 개가 남는데요. 하나씩 검토하기 전에 물건계와 비물건계는 근본적으로 가격 변수가 다르다는 걸 아셔야 돼요. 물건계는 실제 물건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 물건이 진짜 필요한 사람들이 존재하고 그에 따라 물건들이 실제로 만들어지죠. 즉 물건계는 실수요와 실공급이 반드시 존재한다는 거예요. 집으로 치면 실거주를 위해 집을 사려는 사람이 있고 그에 따라 건설사는 집을 만들죠. 금으로 치면 장신구 등을 만들려는 사람이 있고 그에 따라 광부들은 금을 캐죠. 이렇게 물건계는 실수요와 실공급이라는 든든한 무게중심이 존재하고 거기에 매수세 매도세라는 심리가 더해져서 가격이 결정되는 구조예요. 하지만 비물건계는 무게중심 역할을 해줄 실수요 실공급이 없어요. 사용할 수 있는 물건이 아니니까 실사용 수요는 있을 수 없고 공급이 있다 하더라도 쉽게 공급될 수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가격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하죠. 주식은 항상 살 수 있으니 어디선가 계속 공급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이미 발행된 주식의 소유권이 바뀔 뿐이고 추가 발행하지 않는 이상 해당 종목의 주식 개수는 변하지 않죠. 코인은 채굴할 수 있지만 비트코인은 채굴량이 점점 줄어들어서 나중에는 채굴이 더 이상 안 되게 세팅되어 있고, 알트코인은 계속 채굴이 되지만 채굴량 때문에 가격이 움직인다고 보긴 어렵죠. 그럼 주식 코인도 수요와 공급에 영향을 받는다는 건 뭐냐고요? 이건 진짜 수요와 공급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인간의 심리인 매수세와 매도세를 말하는 거예요. 즉 비물건계의 가격은 결국 매수세 매도세라는 인간의 심리로만 정해진다는 거죠. 보통 회사 가치와 주식 가격은 비례한다고 생각하지만 회사 가치도 심리에 영향을 주는 요소일 뿐이고 다른 요소들 때문에 회사 가치와 별개로 가격이 움직이는 상황도 비일비재하니까요. 따라서 기본 전제는 비물건계는 물건계에 비해 가격 예측이 어렵다는 건데요. 비물건계는 무게중심을 잡아주는 실수요 실공급이 없어서 쉽게 변하는 인간 심리의 영향을 온전히 다 받으니까요. 하지만 그렇다고 무조건 물건계가 더 좋다기에는 다른 조건들도 많으니 각각을 분석하면서 자세히 따져볼게요.